솔로몬 성전 박물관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번 과에서는 박물관을 둘러보며 솔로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알아봅니다. 특별히 QR코드를 스캔하여 달달 말씀 열왕기상 8장 23절 말씀 찬트로 과를 시작해보세요. 솔로몬 성전 박물관은 인물관, 성전 건축관, 언약궤관, 솔로몬의 기도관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이 중 가장 인상 깊었던 관은 어디인가요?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어떤 것을 보고 느꼈는지 나누어 본 뒤 성경 이야기로 넘어가 한 친구의 성전 박물관 견학기를 들어보아요. 성전 박물관을 둘러보면 하나님께서 다윗 왕으로부터 이어져 온 성전 건축에 대한 약속을 솔로몬 때에 이루셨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무려 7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공들여 멋진 성전을 완성하다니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하지만 솔로몬은 스스로를 대단하게 여기기보다 하나님을 기억하며 기도했어요. 약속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후손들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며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향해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기를 간구했죠. 이렇게 성전 박물관을 견학해보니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인 것 같나요? 어린이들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하나님에 대해 나누는 시간을 통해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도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될 거예요. 성전은 어떻게 지어지게 되었나요? 아래 표에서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의 순서대로 따라가며 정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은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성전을 짓게 하셨어요. 성전은 솔로몬 왕의 마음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약속대로 지어진 것이란 사실을 잊지 말고 기억하도록 해요. 솔로몬 왕은 이처럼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높이며 기도하고 찬양했어요. 열왕기상 8장 23절의 말씀이 바로 이런 솔로몬의 찬양 기도랍니다. 어린이들과 함께 말씀을 찾고 미로를 따라가며 빈칸을 채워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아멘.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전이 있었다면 우리에게는 교회가 있어요. 교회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생각하며 어린이들과 교회에 가면 게임을 해보아요.
한 사람씩 순서대로 돌아가며 교회에 가면 할 수 있는 것들을 말하고 다음 사람부터는 앞 사람이 말했던 것을 순서대로 이어 말한 뒤 새로운 것을 추가해서 말하면 돼요. 교회에 가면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고 간식도 먹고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모든 말과 행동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재미있게 게임을 해보세요. 머리에 속에서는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다시 한번 알아보아요. 보기에서 알맞은 단어들을 골라 그림 아래 빈칸을 채워넣고 다윗에게 주셨던 성전 건축의 약속이 솔로몬을 통해 이루어진 각 과정에 알맞은 번호를 적어보세요. 이렇게 신실하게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머리에 쏙 새기고 기대하며 기도로 마무리해 주세요.